잠깐만. 건강하고 아름다운 몸매와 외모의 소유자였던 용의자가 지금은 유독 먹는 거에 집착한다.
음.
아, 이게
거기다가 당분이 가득한 커피와 탄수화물 함량이 높은 그 음식과 간식들이 많았는데도 다이어트 책을 본다.
음?
뭔가 퍼즐이 딱 맞춰지지가 않는데.
최 수사관, 건강 용의자 신상은 파악됐나?
네. 아, 네, 파악됐습니다. 이름 서희원, 나이는 마흔여섯 살입니다.
음.
제보자가 서희원 씨 어머니인 것도 제가 확인했습니다.
음.
근데 이게 아, 좀
왜? 무슨 문제라도 있나?
아니요, 문제라기보다는요. 아, 마침 저기 오네요. 예.
음. 오. 어?
아, 안녕하세요.
이쪽, 이쪽에
네.
네.
있으시죠?
어서 오세요.
네.
저기 본인 사진 맞죠?
네, 맞습니다.
이거 언제 찍은 건지 기억납니까?
네, 거의 뭐 이십 대 때 사진들이 많고요.
음.
네.
그리고 이 사진은 오디션 가기 전에 찍은 사진이거든요.
어, 예뻐. 아이돌 같아.
오.
오디션이요?
네, 이십 대 때 꿈이 연예인이어서 제가 뭐 이런저런 오디션 같은 거 많이 봤었거든요.
아, 연예인이 꿈이었어요?
네, 네.
아.
근데 지금 이렇게 살이 쪄가지고 굉장히 우울합니다.
언제부터 살이 이렇게 찌기 시작한 거예요?
어, 저도 잘 모르겠고요. 나이살 같기도 한데.
네, 나이살이야.
네.
네, 이건 나이살이 아닙니다.
에?
아니라고요?
네?
이거는 다이어트의 부작용일 가능성이 큽니다.
부작용?
네.
부작용?
닥터, 그게 무슨 말이죠?
네, 이게 쉽게 말해서 요요 현상이죠.
음.
반복된 다이어트의 실패와 그러니까 반복이 되다 보니까 건강 용의자의 살을 찌운 것으로 보입니다.
아하.
그래도 반복해서 다이어트를 했으면 빠져야지 왜 찝니까? 말이 안 됩니다.
맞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잦은 배탈로 인한 지사제 복용도 이 다이어트의 부작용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요.
아.
건강한 방법으로 이 다이어트를 하지 않는다면 요요 현상뿐만 아니라 장 건강도 망가질 수 있습니다.
음.
아.
아, 어떻게 아셨어요? 어, 진짜 제가 속이 정말 안 좋거든요. 어, 진짜 쪽집게신 것 같아요.
네.
실제로 지금 뭐 병원도 다니고 있고요.
아, 그래요?
아, 현재.
약도 먹고 있고요. 예.
아하.
음.
네.
네, 이 몸속의 장은 유익균과 유해균 이렇게 비율이 팔 대 이로 정상적인 균형을 맞춰야 하는데요. 이 용의자의 식습관이나 지사제를 복용하시는 거, 또 질병이 의심되는 이런 약들까지 이미 장 속에 있는 균형이 깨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해균의 비율이 이제 이런 좋은 균보다 높아지면서 같은 음식을 먹어도 더 살이 찌고 면역력이 떨어져서 건강도 악화됐을 거고요.
아, 어쩐지 저희 엄마랑 저랑 같이 먹는데 유독 저만 뭐 살이 더 찌는 것 같더라고요. 예, 제가 더 많이 먹는 것도 아닌데도.
음.
맞아.
네.
똑같이 먹는데 누구는 그대로고 누구는 살이 찌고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
음.
그 다이어트 부작용을 의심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까?
네, 또 있습니다. 이 모든 증거들이 이 서희원 씨의 몸 상태를 증명하고 있었는데요. 우선 뭐 현관과 천장, 그다음 냉장고에 보면은 이 캔커피와 인스턴트 커피가 가득 있었던 게 관찰이 되었는데요. 이 인스턴트 커피나 캔커피의 이 성분표를 보시면 당분은 물론 굉장히 함량이 높은 탄수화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
이 식후 인스턴트 커피 한 잔은 마치 밥 한 공기를 더 드시는 것과 같습니다.
와.
아니 진짜예요 그게?
아. 정말요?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 맛있게 먹으면은 뭐 제로 칼로리다 뭐 이런 말도 있잖아요.
맞아. 네.
그리고 커피는 음료수라서 탄수화물이 들어갔다라고 생각은 안 했거든요.
맞아.
되게
아.
나도, 나도.
놀랍네요.